과태료 고지서가 삼십 장 날라왔습니다.
음.
그럼 삼십 장 발부한 경찰이 잘못한 겁니까?
신인규가 민주당의 줄탄핵에 대한 비판을 어이없어 합니다.
한동훈 전 대표가 라디오 출연해서 삼십 번째 탄핵이 되겠네요. 막 이러면서 이제 탄핵에 대해서 마치 탄핵을 자꾸 하는 게 문제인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, 맞습니까?
이거 저는 언론이 정말 잘못했다고 봅니다.
음.
제가 비유를 한번 들어볼게요. 집에 과태료 고지서가 삼십 장 날라왔습니다.
음.
그럼 삼십 장 발부한 경찰이 잘못한 겁니까?
안 내는 사람이 잘못이죠.
아니요. 신호위반을 했거나 과속을 했거나 삼십 번 법을 어긴 사람이 잘못이지.
네. 어긴 사람이, 그렇죠.
어떻게 삼십 장 고지서를 받았다고 해가지고 아 이거 경찰놈들 못 되겠는데? 이 경찰이 너무 과한데? 이렇게 얘기할 수 있냐는 겁니다. 언론이면 뭐가 위반이 돼서 탄핵이 왔는지, 고지서 과태료가 왜 집에 날라왔는지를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.
네.
고지서 발부받은 그 범법자들이 아니 삼십 번 고지서가 날라왔네, 아 이거 부담스럽고 왜 이렇게 나라가 세금만 뜯어가는 거야, 이렇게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격이라니까요. 법을 어긴 게 있으니까 탄핵으로 바로 잡는 건데 왜 바로 잡는 거를 가지고 비판과 정쟁의 소지를 삼고 왜 그거를 보도를 하냐 이 말입니다.
음.
법을 어겼으니까 탄핵하는 거예요.
네.